자, 생성형 AI, 생성형, 아, 공유. 네, 공유됐죠? 보이시죠? 생성형 AI? 네, 생성형 AI. 자, 생성형 AI에서, 뭐 생성형 AI가 이제 어떤 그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서 뭐 글도 써주고, 이미지도 만들어주고, 영상도 만들어주고, 코딩도 만들어주고, 뭐 이런 것들이 생성형 AI죠. 그죠? 생성형 AI. 그래서 생성형 AI는 GPT라는 알고리즘을 쓴다. GPT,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 이게 알고리즘 이름이 GPT라는 게. 어? 챗 GPT는 여기에다가 채팅하는 GPT다. 이렇게 해서 오픈 AI에서 만든 거죠. 어. 자, GPT. 그래서 이거 한번 내가 설명한 적 있죠? 생성형 AI 이전과 이후. 생성형 AI 이전에는 인간이 컨텐츠를 만들고 AI가 추천을 했는데, 아, 이 영상 좋은 건가 봐. 사람들이 엄청 보고 있어. 댓글이 엄청 달리네. 아, 이거 좋은 건가 봐. 인공지능 이런 식으로 추천을 했는데, 생성형 AI가 되고부터는 생성형 AI, AI가 컨텐츠를 만들고 사람이 선택을 하는 거죠. 이 그림이 더 예쁘네. 요 글이 더 낫네. 이런 식으로. 아, 요걸 살짝 고쳐서 쓸까? 그러면은 어느 게 더 쉬운가요, 원장님? 사람이 네?
저는, 네, 저는 후자가.
후자지, 당연히 후자죠. 그죠? 뭐 후자가 더 쉬운 거죠. 그래서 이제 생성형 AI가 이런 것들을 잘 하는 거죠. 잘 하는 거고. 자, 요 표는 제가 최근에 만든 표인데, 생성형, 우리가 진로 수업이니까 생성형 AI를 많이 사용하는 직업들이 어떤 게 있는가, 그리고 어디에다 쓰는가, 생성형 AI를. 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자, 생성형 AI, 코딩. 자기가 일일이 다 코딩을 하는 것보다 생성형 AI 코드를 탁 짜주면은 자기는 그 중에 살짝 고치는 거지. 변경, 이게 잘못됐네? 아, 요걸 고쳐야지. 자, 그러면은 코드를 생성형 AI가 짜주지만 사람 어떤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 짜준 코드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 코딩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생성형 AI가 코드를 짜준다 해서 코딩을 모르고 훌륭한 프로그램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기본은 알아야 된다라는 거지. 물론 요즘은 뭐 코드를 짜주고 다 하는 게 있는데 간단한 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자, 두 번째, 마케팅 광고 전문가 콘텐츠 크리에이터. 이게 생성형 AI를 제일 많이 쓰는 분들 중에 한 사람, 직업군입니다. 생성형 AI를 제일 많이 쓰는 직업군. 예? 그리고 재무 컨설턴트나 금융 서비스 전문가들도 보고서 작성이라든지 투자 위험 분석이라든지 이런데 생성형 AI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이나 교수님들도 생성형 AI를 많이 씁니다. 논문 쓸 때. 예. 그리고 공공 서비스라든지 행정, 교육 분야 종사자들도 생성형 AI를, 여러분들 같은 교육 분야 종사자들도 생성형 AI를 많이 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법률 전문가, 변호사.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사람들이 바로 생성형 AI를 많이 사용하는 직업들인데 그 중에 이제 이게 광고 전문가, 컨텐츠 크리에이터, 우리 이제 크리에이터, AI 크리에이터 이런 거 하잖아요. 크리에이터가 이제 생성형 AI를 많이 쓰는 크리에이터의 하루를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봤어요. 생성형 크리에이터, 광고 마케팅 전문가의 하루, 인공지능과 함께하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뭔가를 하려면 시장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시장 조사하는데 옛날에는 하루 종일 걸렸어요. 시장 조사. 막 뒤지고 찾고. 근데 지금은 명령어만 주면은 시장 조사를 인공지능이 단 몇 분 만에 해주는 거야. 10분, 20분. 그 명령을 주는 능력이 중요한 거죠. 어떤 식으로 조사를 해달라. 자료를 뽑아달라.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시장 조사를 한 다음에 광고 컨셉을 기획을 해야 되는데 그 광고 컨셉 기획도 얘가 뭐 어마무시하게 다양한 아이디어를 많이 주는 거지. 그런데 얘한테 아이디어를 도출하게 만드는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지. 어떤 어떤 기법으로 아이디어를 내달라. 이렇게 주문해야 되는데 그 어떤 어떤 기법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창업 수업을 할 때 바로 그런 거를 가르치는 거예요. 어떤 어떤 기법으로 어떤 거로 아이디어를 내줘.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기획 시간이 엄청 단축될 뿐만 아니라 사람의 머리에서는 나올 수 없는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는 거죠. 좋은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옵니까? 좋은 아이디어는 많은 아이디어에서 나옵니다. 굉장히 많은, 그게 브레인스토밍의 원리예요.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 중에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디어를 낸 다음에는 시안을 만들어야 되죠. 이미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왜 시안을 이게 이제 옛날에 우리가 일반 기획자들이 시안을 만들려면은 만화를 잘 그려야 되죠. 어? 그죠? 만화를 잘 그래서 그걸 storybook이라 그러잖아요. 그걸 뭐라 그러지? 하여튼 그 만화를 잘 그려야 되는데 만화 잘 못 그린 사람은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런데 이제는 만화 잘 못 그린 사람도 인공지능한테 어떤 프롬프트를 주고 이미지를 그리도록 해서 그 중에 자기가 요거야, 요거 내가 생각한 요거지? 그러면 요거를 디자이너한테 샘플로 보여주는 거야. 자, 요런 식으로 해서 디자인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디자이너한테 생따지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것보다 시간이 엄청 줄어들겠죠. 그죠? 그리고 또 이미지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죠. 글이 있어야 되는 거지. 해시태그. 그죠? 키워드도 있어야 되고 설명하는 내용도 있어야 되고 슬로건도 있어야 되고 딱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인공지능이 쉽게 쉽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석하고 리포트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런 광고 데이터 성과 분석이라든지 그다음에 리포트 작성 같은 게 미리 프로그램을 짜놓으면 자동적으로 쫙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한 달 걸릴 일을 하루 만에 다 하는 거예요. 하루 만에. 그래서 이런 생성형 AI가 어마무시하게 생산성의 향상을 가져오고 있고 그 때문에 어떻게 된다? 그 때문에 사람의 직업이 위험하다, 위험하지 않다.
위험하지 않다.
이진아 선생님 위험할까요? 위험하지 않을까요?
사람 일자리가 위험하죠.
위험해요. 많이 위험해요.
많이 위험해요. 맞아요. 누가 제일 많이 위험할까요? 여기 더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누가 제일 위험할까요?
어, 광고하는 사람들.
아니, 아니, 아니. 사람, 그, 우리 일하는 사람들 중에 내가 예를 줄게요. 아주 스타급의 일 잘하는 사람, 응? 보통 일 잘하는 사람, 그저 그렇게 일을 잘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이 제일 위험할까요?
저 그렇게 일하는 사람하고 보통 사람하고 다 위험할 것 같은데.
그렇지. 스타처럼, 스타 플레이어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위험해.
다 위험해.
스타, <laughs> 맞아요, 맞아. 스타만 살아남아.
살아남죠.
스타만. 스타는 대체가 안 되니까 스타만 살아남고 엑스트라는 다 없어지는 거야.
다 죽어요.
실제로 영화 찍을 때 엑스트라가 이제 필요 없잖아요. 주인공 얼굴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필요 없어. 그래가지고 엑스트라는 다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요. 잘 보이지도 않는 사람 기억도 안 하니까 영화 만들 때도. 그래서 좀 전에 우리 원장님께서 정답을 얘기해 주셨는데 아주 능력 있고 잘하는 사람 제외하고 나머지 보통이나 뭐 그저 그런 이런 사람들은 다 위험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걱정돼요.
걱정되죠, 걱정. 걱정돼요. 걱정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자기가 열심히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생활화. 워드 프로세서 못 쓰면은 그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워드 프로세서다 생각하고 매일매일 써보는 거예요. 써보는. 업무로서 자기가 이제 자기가 이걸 접해서 쓰는 일이 있다면은 쓰게 돼 있어요. 일이 없으면 쓰지 않아요. 취미로 이걸 계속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나 되게 신기해, 그 사람들. 어? 취미로 인공지능을 공부를 하고 있어. 어? 취미로 인공지능 공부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 나 그런 분들 보면 되게 신기해, 되게 신기해. 어? 결국 일로서 써야 이게 실력이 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에 광고 마케팅 전문가의 하루 얘기했죠. 그리고 제가 이제 생성형 AI를 잘 활용하려면은 하고 그림을 하나 넣어놨어요. 이게 뭐예요? Garbage in, garbage out. 이게 뭐죠?
아, 쓰레기를 넣으면 쓰레기.
쓰레기가 들어가면은 쓰레기가 나오고 좋은 게 들어가면은 좋은 게 나온다 이런 뜻이겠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프롬프트를 잘 써야 된다라는 거지. 인공지능한테 좋은 결과물을 내려면은 프롬프트를 잘 써야 됩니다. 쓰레기 같은 프롬프트를 쓰면은 쓰레기가 나옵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또 이 그림도 있어요. 이 그림은 뭘까요? 생성형 AI가 잘잘잘잘잘 그거 하는 거에 대해서 다 믿으면 안 되는 거죠. 비판적으로 수용해요. 생성형 AI는 거짓말도 잘한다. 그걸 뭐라 그래요? 생성형 AI가 하는 거짓말을 뭐라 그래요? Hallucination이라고 그러죠. Hallucination. Hallucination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설명. 생성형 AI가 사실이라는 내용을 사실처럼 뻔뻔스럽게 사실처럼 대답한다는 거죠. 이게 결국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사회적인 문제, 가짜 뉴스 같은 걸 만들 수 있다. 그래서 hallucination. 그래서 이게 뭐죠? 중요한 거는 비판적으로 자기가 또 판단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판단 능력. 응?
그래서 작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가 생성형 AI 제일 많이 쓰는 제일 인구 빈도수로 사람 숫자 대비로 비율이 제일 높은 거 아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성형 AI 제일 많이 쓴대. 미국 사람도 더 많이 쓴대. 어? 그래서 뭐 오픈 AI CEO도 자주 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작년 말까지 가장 많이 한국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된 생성형 AI는 바로 챗GPT였어요. 그리고 구글 제미나이가 2등이었어요. 그런데 1등하고 2등하고 엄청난 5배의 차이가 있죠. 그죠? 근데 저게 엄청 많이 따라잡혔어요. 엄청 많이 따라잡혔어요. 앞으로 구글 제미나이가 추월할지도 몰라요. 네, 그래서 근데 결국은 내가 써보니까 비슷비슷해. 뭐 특별히 어느 하나가 좋은 게 없더라고. 비슷비슷해요. 스토리북 그거 좀 제미나이 스토리북 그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뭐 다른 것도 있다고 쭉 하는데 막상 해보면은 거기서 거기고 어떤 사람은 제미나이 뭐 이런 기능이 있다 그러는데 사실 챗GPT도 그런 기능 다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제미나이는 뭐냐? 제미나이는 바로 구글, 응? 구글이 만든 인공지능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즘 학교 수업 환경에 가보면은 교실마다 뭐가 다 있어요? 태블릿 PC 다 있죠. 그 태블릿 PC 애들 자기 거 딱 그 오픈하면은 그냥 뭐 딴 거 안 해도 저절로 구글 계정에 접속이 되잖아요. 응? 구글 계정을 학교에서 다 발급해 놨기 때문에 학교에서 학교용으로. 그러니까 구글은 이 생태계가 디지털 환경 생태계가 구글로 언어가 구글 OS가 구글로 돼 있기 때문에 구글이 엄청 유리한 거야, 사실은. 그래서 제미나이는 요게 이제 이렇게 비유로 이렇게 어? 아주 공부를 많이 한 친구고 또 다재다능한 튜터고 똑똑한 비서다. 그래서 구글 검색이나 workspace 이런 것들은 연동이 돼 있어서 자동적으로 데이터를 많이 양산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죠. 그래서 제미나이로 진로 수업 이렇게 이거 제미나이한테 그려달라 해서 그렸습니다. 근데 밑에 진로 수업 이거를 잘못 써가지고 요거를 내가 이렇게 뭐지 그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을 여기 내가 다시 썼어요. 이 포토스케이프 같은 프로그램도 알면은 되게 좋은데 그거는 뭐 그런 까지 다 하면은 한도 끝도 없는 거죠. 그리고 제미나이한테 질문하는 방법, 아까 비슷한 얘기죠. 구체적으로 요청하고 역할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글자 수라든지 형식이라든지 톤이라든지 구체적인 조건을 제시를 할 필요가 있다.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뭐 무슨 미래 직업을 알려줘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해라. 그래서 이제 질문 잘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AI를 협력자로 잘 활용하려면은 질문을 잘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액티비티, 진로 탐색. 우리가 이제 진로를 탐색하기 전에 뭘 먼저 해야 됩니까? 자, 뭘 먼저, 원장님 뭘 먼저 해야 됩니까? 자기가 진로 탐색하기 전에 뭘 먼저 해야 됩니까?
자기가 누군지 먼저 알아야 되는 거죠. 그죠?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
TMI.
자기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죠.
TMI.
그죠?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이거 먼저 알아야 되죠. 그래서 이거 똑같은 거예요. 네가 좋아하는 거 뭔지 여기서 골라서, 어? 네가 좋아하는 거. 그래서 그 본인의 관심사에서 관련된 미래 직업의 세 가지에 대해서 인공지능, 어? 챗GPT 또는 제미나이하고 진로 탐색을 한번 해봐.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여기 저는 여기 이렇게 게임 분야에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지만 여러분들은 뭐 또 좀 더 다양한 프롬프트를 해서 애들한테 제시를 해주면 되겠죠. 수업을 할 때 중요한 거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다양한 예를 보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 다양한 예. 다양한 예를 항상 주고 이렇게 한번 해봐. 왜냐하면 요즘 애들은 스스로 생각하는 게 없어. 스스로 생각해서 지가 막 알아서 막 검색하고 막 이런 애들이 잘 없다니까. 그런 애들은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있는 애들이죠. 나 같은 사람. 그런데 <laughs> 어? 그런 애들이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애를 많이 줘야 돼. 애를 많이 줘야 돼. 애를. 자, 이렇게 해서 진로 탐색도 하고 로드맵도 한번 만들어 보자. 응? 자, 그다음 다음에 그래서 이제 자신의 미래 직업과 모습을 설명하는 storybook을 한번 만들어 보자. 요거는 여러분들 하셨죠? 다 이거 숙제 다 하셨잖아요. 나는 연휴가 엄청 길어가지고요. 연휴 기간 동안에 숙제를 다 올렸으리라고 생각했어요. 너무너무 길었잖아. 그래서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서 요번 토요일 날 내가 다 줘버려야겠다.
너무 길어서 문제예요. 너무 길어서 문제예요. 아,
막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뭐, 그저께인가 열어봤더니 아무도 안 한 거야. 아무도. 뭐, 그냥 서로 약속이나 한 듯이 아무도 안 열렸더라고요. 아, 그래서, <laughs> 사람들이 역시 끝까지 닥쳐야 되는구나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이 storybook을 여러분들 요거, 이렇게 여기 지금 프롬프트 있잖아요. 이 프롬프트. 어?
네.
보시죠? 이 프롬프트. 이거 그냥 인공지능이 만든 프롬프트예요. 어?
음.
내가 좋아하는 것만 얘기하고, 어? 내가 게임 개발자만 얘기하고, 인공지능 보고 storybook 만드는 데 필요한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거기서 수정하는 게 나아. 결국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모든 길은 챗GPT로 통한다. 챗GPT한테 물어보면 돼. 뭐든지.
음.
예. 그래서 이제 이 storybook을 만드는 프롬프트를 가지고 storybook을 만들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때 그 이제 우리 그 구글 튜터, 우리 구글 튜터, 우리나라에 500명밖에, 50명밖에 안 된다 그랬습니까?
음.
그 구글 튜터가 수정하는 것도 가르쳐줬죠. 수정. 그 영상에 보면 수정. 예. 그래서 storybook을 만들고 또 수정하고, 그리고 나서 공유를 하는 거죠. 공유. 공유. 공유, 공유 이렇게 여기 나도 공유 붙여놨어요. 그러면은,
네. 음.
이렇게. 예. 그래서 수정해서 공유하고, 공유하고. 자, 그래서 4시간 수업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수업 파일을 공유를 요번 이제 그 수업 끝나고 카페 게시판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 못 보신 영상들은 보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